안녕. 나폴리에서 피렌체로 넘어가기 전에 아침을 먹으려고 왔습니다. English breakfast 10.90유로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베이컨, 그 다음에 계란, 소세지, 그리고 토스트, 이렇게 바삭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렌지 주스, 감자튀김. 피렌체로 가는 기차입니다. 피렌체에 도착했습니다. 숙소로 가려고 해요. 저의 숙소가 저기입니다. 게스트하우스를 예약을 했어요. 욕실을 같이 써야 되는 방입니다. 가격이 하루 자는데 거의 뭐 15만 원 이렇게 되는데도 그렇게 막 좋진 않고요. 그냥 뭐 평범한 것 같아요. 게스트하우스 파라이소. 가죽 시장인 것 같습니다. 피렌체에서 유명한 게 가죽인데 가죽 가방을 사고 싶으시다면은 이곳으로 오는 게 좋은데 시간이 9시에서 6시까지만 하니까 6시 이후에 오시면은 이런 자판들이 없어요. 시간들을 맞춰서. Good. Hi. Good. 네, 여기 찝이라는 숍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가죽, 어저께 제가 이제 돌아보면서 이쪽 가방을 하나 구매를 했는데 이분이 굉장히 친절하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되게 싸게 해주셨고, 제가 한국 사람 오면은 싸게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네, 한번 여기 한번 들려서 이제 구경 한번 해보세요. 여러 가지 가죽도 있고, 예, 이분이세요.
It's Korean special price.
<laughs> 네, 이분 진짜 가죽이에요, 진짜 가죽.
진짜 가죽.
<laughs> 네, 여기 한번 이제 추천해 드립니다. 네, 피렌체 상인들은 대부분 좀 착한 것 같아요. 좀 친절하고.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한국말을 잘하는 거겠죠? 뭐 처음에는 200 몇 유로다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제 100에서 120이 딱 적당하다. 그리고 이제 여자 가방 같은 경우에는 깎으셔야 돼요. 여기는 산타마리아 노벨라 성당입니다. 제가 왔던 기차역도 산타마리아 노벨라 역이었거든요. 이 동상은 조반니의 동상인데 조반니 오른쪽 손에 있는 것이 이제 검이에요. 이 조반니가 이제 메디치 가문을 검으로 지켜냈다고 해요. 누가 노래 부르나 보다. 성악 소리 들려요.
여기 피렌체와 나폴리의 가장 큰 차이점을 제가 하나 알게 되었어요. 피렌체에서는 오토바이 빵빵거리는 소리가 덜합니다. 아니, 안 들려요. 나폴리에서는 막 빵빵거리고 난리도 아니었었거든요. 근데 피렌체는 좀 참을성이 있나 봐요.
미켈란젤로가 이 문을 보고 이 문은 천국의 문처럼 아름답다라고 극찬했다고 합니다. 페르세우스와 메두사의 머리.
청동으로 만든 작품인데 왼쪽 손에 들고 있는 머리가 메두사의 머리래요. 이게 진짜 진품이라고 합니다.
이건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 복제품입니다.
시뇨리아 광장입니다. 시뇨리아라는 뜻은 시의회를 뜻합니다.
넵투누스 분수.
여기 있는 것들은 대부분이 이제 복제본이래요. 단테가 세례받았던 곳이 이곳이라고 전해진대요.
산 존니 세례당.
여기는 피렌체 대성당입니다. 제가 성당들을 많이 봐왔었는데 색감 있는 성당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르네상스 건축의 혁신적인 기법으로 화려한 고딕 장식과 정교한 조각으로 유명합니다.
네, 곱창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곱창버거랑 수육버거입니다.
Lampredotto
Yeah, lampredotto.
E one bollito.
One bollito. Grazie. 네, 유명하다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이제 람프레도또 곱창 버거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하게 말하면 별로예요. <laughs> 못 먹겠어요. 그런데 볼리또는 이제 수육고기여서 좀 덜 비리고, 여기 볼리또는 수육고기여서 덜 비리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오시면 곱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시면 될 것 같은데 저처럼 이제 비린 거나 이제 별로 안 좋아하시면은 볼리또를 드시기를 추천합니다. 이야.
Hello, chocolate to try?
Yeah.
Pistachio, hazelnut, salted caramel, coconut, lemon.
Hazelnut, please.
Hazelnut.
네, 여기는 이제 우피치 미술관입니다. 미술관답게 화가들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이렇게 주변에. 자, 저거 지금 사기입니다.
한국에서는 흔히 야바이라고 불리는데 남자 넷, 여자 둘 이렇게 분위기를 끌면서 게임에 참여하도록 유도하고 있어요. 주변을 경계하면서 언제든 튈 준비를 합니다.
입에다가 동전을 넣어가지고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네, 멧돼지.
가끔은 조금만 움직여도 내 삶이 다시 보입니다. 같은 자리에 오래 있으면 익숙한 것도 잊게 되니까요. 행복한 사람은 행복하다 보다 좋다는 말을 더 자주 씁니다. 우리는 시간이 빠르게 흐를 때 그 말을 많이 합니다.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일을 할 때처럼요. 반대로 삶이 힘들면 시간도 멈춘 것처럼 느껴지죠. 여행은 결국 내가 언제 좋았는지를 다시 느끼는 시간이 아닐까요? 여러분의 좋다는 순간이 자주 찾아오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Dankeschön.